좀 더 바짝 들어가요. 네? 충분히 넓은데 왜? 좀 더 붙여요. 내가 여기 작년에 언제 고쳤더라? 아, 잠깐만, 내가 기록을 보면 아는데, 일단 103으로 물이 샌다고 했으니까. 여기구나. 떨어진다, 여기. 떨어지네. 아, 이만큼 떨어지는구나. 여기 원룸 주인이 되게 좋으신 분이야. 저번에 나한테 팁으로 20만원을 더 주셨어. 보통 원룸 주인들이 짜기 마련인데 그냥 온수에서 세야 되는데. 왜 이렇게 나도 이제 치매가 오나? 아, 오늘 처음 온 것 같은 그런 기분이야. 아, 옛날 거 고친 영상 보고 왔었어야 되는데. 기억이 안 나지?
즐거운 휴일인데.
아, 근데 신사임처럼 돼가려고 그러나? 이제?
그런 건 안 닮아도 되는데.
<laughs> 그러니까. 아, 방을 아예 비워놓으셨네. 그래. 그렇지. 비워놓으셨어. 유와.
아, 또.
좁잖아요, 원룸은. 그리고 막, 그 젊은 애들이 막 짜증낸단 말이야. 아, 근데 빈집이니까 너무 마음 편하다. 네, 여기 보일러 참, 보일러 찾아야 돼. 203호 보일러가, 네, 다 가지고 오세요. 야, 여기 써있구나, 아예. 아, 이거 다 이거구나. 아, 골 아프다, 이거. 무조건 여기서 해야 되네? 이거는? 난방에서 새는 거 아니니까. 딱 봐도. 야, 이거 제발 온수에서 세야 되는데? 이거 배관이 뭘로 돼 있더라? 아, 에이콘이구나, 참. 이씨, 또 어디서 또 모가지 썰렸나 본데?
아니, 꺾인 데서 새겠는데? 왜 오시기 전에 빨리빨리 찾자고요. 아우씨, 밸브라고. 아우씨, 싸구려잖아, 이거. 아우, 손 아파, 씨. 첼라 우리 하나 잃어버렸다고 그랬죠? 네, 첼라 잃어버리면 안 되는데. 아, 연세가 많으시니까 내가 그냥 이러고 마는데, 내가 만약에 좀 나보다 나이 어린 뭐 쪼수였으면은 망치로 한 대씩 맞아야 된다고 이렇게 했을 텐데, 하나 잃어버릴 때마다. 응? 괜찮아요. 네. 다 일단에서 깔 거니까. 아, 됐어. 찾지 마세요. 찾지 마세요. 이미 잃어버린 건 빨리 포기해. 그 떠난 여자는 빨리 잊어야 되듯이 또 떠난 공구는 절대 돌아오지 않아. 다시 새 출발해야지 뭐. 다시 새 거 사야지 뭐. 어떻게. 아휴, 빠지지도 않아. 아, 개 피곤한데. 거봐, 내 말대로야. 여기 난방 안 하고 있는데도 여기 따뜻하잖아. 예? 이제 지금 다른 집이 하나 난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봐, 이제 저녁에 다 난방을 하면 여기는 어부지리를 얻는다. 공짜 난방이 된다. 그러니까 이 방이 명당자리야. 여기 나중에 저녁 되면 아마 여기 한 세 줄 더 늘어날 거야 아마.
가만히 서 있는데 얘가 뜨뜻해.
예, 뜨뜻하죠, 사장님. 이거 보세요.
이상하다, 이상하다.
<laughs> 뜨뜻하지. 봐봐, 이거 봐봐, 여기.
그러니까.
선명하게 가잖아. 플리어 여기 영업 과장님을 내가 아는데 여기서 사면 그래도 좀 싸지. 됐고. 나 이제 좀 샤워 다 끝났나? 한번 다시 한번 소리 한번 들어볼까? 샤워 너무 오래 하면 안 된다니까. 그 샤워를 많이 하면 그 가스비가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난방에서 아끼려고 그러는 거야. 응? 이러면 안 되지. 환장하겠다. 아직도 해? 그 샤워 한 시간씩 하고 난 그런 사람들, 아, 그런 사람들 때문에 가스비 많이 나오는 거야. 우리나라 물 부족 국가인데, 어? 그 막 물을 막 그냥, 내가 솔직히 말해서 물값이 한 10배로 올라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야. 사장님 봐라. 내가 내 말 왜 그런지 아세요? 물값이 10배로 오르면, 예? 이런 다가구 주택이나 원룸에 다 수도 계량기를 다 달 거란 말이에요. 왜냐? 물값이 비싸니까. 어? 지금처럼 물값이 싸니까 그냥, 아, n분의 1로 너 많이 쓰든, 뭐, 나 조금 쓰든, 아니, 상관없이 그냥 머릿속대로 내, 이게 되잖아요. 왜냐하면 뭐, 내봐야 몇천 원? 아니면 뭐, 1, 2만 원 내니까 사람들이 이런 수도 계량기를 달아야 된다는 생각을 못 한단 말이에요. 근데 보세요. 아무리 다가구 주택이고 원룸이라고 해도, 전기 계량기는 다 집집마다 달려있잖아요. 그죠? 전기 계량기, 그 다음에 가스 계량기. 그게 왜 그러겠어요? 물값처럼 쌌으면 그렇게 따로따로 달겠어?
그럼 비싸니까 따로따로 다 달아놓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물값도 비싸지면 다 계량기를 단단 말이에요. 그러면 누수 탐지 할 때 개고생을 안 하고 전체 다 잠글 필요 없이 그냥 그 집만 잠그고 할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나는 물값이 비싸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어차피 우리 물 사 먹잖아. 응? 사 먹는 것처럼 비싸져봐. 그럼 계량기 다 일일이 다 달지 이제. 뭐 말 안 해도. 근데 참, 물값이 싸다 보니까 뭐 계량기 꼴랑 하나에 뭐 원룸 한 방 막 50개, 70개 막 이런데 어떻게 누수 탐지해? 냉수에서 새면. 개 피곤한데. 응? 뭘 어떻게 하냐고. 안 되지. 어디서 지금 물 쓰고 있는데. 아, 미치겠네. 아, 오늘 나 금방 하고 갈 줄 알았더니 이런 복병이 있었네. 아이씨, 안 되겠다. 그럼 어떻게 해? 가스, 일단, 아, 근데 가스 탐지, 해봐야 정확한 지점이 안 나오는데. 여기서 많이 나온다?
야, 신기하다. 이제 막 돌아가네.
아, 이제 훨씬 더 많이 새잖아. 뭐야? 아이씨, 아이씨. 일로 와보세요. 아이씨. 아, 뭐니? 아니, 온수에다 걸었는데 왜 냉수에 걸려? 환장하겠다, 씨. 그러니까, 씨. 압력이 이렇게 빡빡 빠지지. 이거 뭐야, 이거 혹시 이거 양변기에 또 뜨거운 물 나오는 거 아니야?
한 번 넣어봐야지.
아, 씨. 아니, 그런 또라이들이 있긴 있어요. 막 양변기에서 뜨거운 물 나오는 거 모르고 몇 년째 막 쓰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 미치겠다. 아, 이거 오늘 왜 이러냐. 아, 내가 온수에다 압력을 걸었는데 왜 냉수에, 여기 냉수인데 보일러를 다 뽑아버리면 찬물 나오니까 이제 샤워를 못 할 텐데 건물주 사장님이 안 계시니까 뭐 어떻게 말을 할 수가 없네.
월매 맞아.
뭐 잠깐 좀 빨리 하라고 하든가 아니면 좀 중단하라고 말을 해야 되는데 지금 사장님이 지금 어디 뭐 병원 가셨거든요. 아직도 샤워하네.
그럴 리가 있을까?
여기 뭔가 이상한데 여기? 잠깐만. 아우, 밸브, 아우, 난 이거, 아, 난 이 보일러 작업하기 진짜 더러워. 어우, 진짜. 이것만 걸리면, 아우. 모르겠다, 씨. 아, 여기 원룸 이래서 피곤하다니까. 괜히 피곤하다고 하는 게 아니야. 원룸, 그 다음에 고시원. 고시원은 더 피곤하지. 모텔.
양변기 물 틀어봐요, 사장님. 오른쪽 앵글 밸브 잠그세요, 사장님. 네, 세면대 쪽에. 네, 온수 틀으라고요. 온수. 네, 틀어요. 뜨거운 물 나올 때까지. 원점부터 다시 해야 되겠어. 뭔가 이상해. 뜨거운 물 나와요? 잠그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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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이 싸구려 중국산 밸브. 아우, 씨. 아, 이런 거 좀 쓰지 말지. 아, 네. 됐어요. 이 싸구려는 잠그기도 힘들다고. KS 밸브 달아줘야 되는데. 아, 그런 거 생각하겠어. 그나마 여기 스텐 레드셔 써줬네. 어? 어휴, 그래도 이것만 해도 야, 감지덕지 해야 돼. 아, 이 집에서 계속 엄청나게 써대는구나. 딱 소리만 들으면 알아요. 보일러 돌아가는 소리만 들으면. 아니, 지금 생각해보니까 지금 이 집 보일러 너무 자주 돌아가는데? 지금 사람이 있는 거야? 지금? 느낌이 안 좋은데? 지금 보일러들이 다 이 한 곳으로 배관이 지나가잖아요. 그러면 결국은 다른 집에서 새도 이 집에서 셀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보일러가 이렇게 한 곳에 모여있는 데가 어려운 거거든요. 그래서. 아, 근데,
아, 지나가는 길목에서.
여기 다 여기 무조건 203호를 다 통과해서 지나가잖아요. 예?
그러네.
여기가 완전 터미널 같은 건데, 주인 아저씨가 빨리 오셔야 되는데, 그래야 뭐 어떻게. 근데 금방 오실 것 같더니 안 오시는데? 좀 찜찜한데, 지금? 옆집을 한번 테스트 해봐야 되겠는데, 지금? 뭐 보일러 너무 자주 돌아가잖아. 만져보자, 한번. 지금 뜨거운 물 쓰는 게 아니고 계속 난방이 계속 돌아가는 느낌인데, 지금? 어, 뜨거워. 그러네. 지금 옆집 난방이 너무, 너무 자주 돌아가네. 잠가보자, 이거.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예 빼버리세요. 예. 아, 이거 뭔가 이상한데? 지금 남의 다리 긁고 있었는지도 몰라요. 그 얘는 물 보충이라고 잘 안 뜬다고. 예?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네.
이게 두드려 보여야 되지.
아, 됐어, 됐어. 뜯지 마.
두들지, 뭐, 쓸데없는 거.
뜯지 마. 진아 씨 오시겠지 뭐. 잠깐만.
글쎄, 조용히.
아니, 이제 잠갔으니까 뜨거운 물 안 나오면 밖으로 나오겠죠. 너구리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입구를 막아야, 불을 떼야 되나?
불 떼야 되잖아요. 여기 잠그면 내가 물 안 두드려도
나오나, 이제?
왜 물 안 나오지 하면서 밖으로 나온다고요. 응? 사람 없을지도 몰라요. 지금 난 사람 있는 줄 알았는데. 맞아, 또 이거 뚜껑 열어놓으면 이거 에러 뜨는데. 이거 뚜껑 닫아야 돼요. 뚜껑을 열면 보일러가 작동을 안 해.
수화물 쓰고 있는 게 아니에요. 보니까.
예.
이 집이지? 내가 빼버릴게.
너구리 잡으러 가네.
잠깐만, 너무 자주 돌아. 일단 다 이리 조용하네. 이제 하나씩 해보는 거야. 귀가 밝아야 돼. 아이씨. 이 집 온수에서 안 새는구만. 아, 이거 골치 아픈데, 이거. 에이씨, 이 집에서 새네.
아,
202호에서. 야, 빨리 주인 아저씨 오시라고 그래야 돼. 아, 아까 여기서 왜 압이 빠졌지? 아, 저기, 또 타고 넘어가서 압이 빠진 거예요.
예, 예.
응? 모처럼 씨, 빈집에서 한번 고치나 싶었더니만, 에휴, 내복에 무슨, 에휴, 복도 지지도 없는 놈이야.
갱방,
그러니까, 그래서 사장님, 원룸이 어려운 거야. 그래서 내가 원래 원룸 갈 때 그 층을 다 들어갈 수 있게 해달라고 한다고, 원래.
그러네.
예? 그 층을. 그래야 된다고. 그 보일러가 이렇게 모여 있으면.
음.
아, 근데 내가 그 말을 깜빡했네. 아, 그냥 원룸 개피곤하다니까. 주인 아저씨가 이해를 못 하시네. 응? 왜 103호가 새는데 왜 202호가 새냐고. 배관이 이렇게 다 여기 지나가니까 그렇지. 응? 보일러가 모여 있으면 안 좋아. 그래서 원래는
한 군데서.
방방마다 따로따로 있는 게 좋은 거예요, 원래는. 근데 이제 좀 이제 이렇게 해놓으면 저 방 크기를 더 키울 수가 있는 거지. 예?
아, 이 공간을
예? 방 크기를. 예. 보일러실이 한 군데로 모아지니까 방은 조금 커지는데 문제는 이렇게 물이 새거나 문제가 생겼을 때는 피곤하다 이거지. 다 저 집 이거 세 개가 다 지나가는데. 일단 잠깐만. 뭐 사람 없는 것 같네.
너구리가 없어. 너구리가 안 나오는 거야.
너구리가 없는데 괜히 연기를 피웠어. 괜히 군불 뗐어.
이제 그러기 다음에 이제 잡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언제든지
근데 왜 보일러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돌아가냐? 방에 들어가 보면 알지 뭐. 빨리 하고 가려고 그랬더니만. 여기 원룸 주인 사장님이 진짜 좋으신 분이에요. 내가 원룸 상대 많이 해봤는데 뭐 일도 개피곤한데 그 주인이 진짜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그 짠 사람들이 많거든요, 원룸이. 근데 내가 이해는 해. 왜냐, 방이 많으니까 당연히 고장이 많지. 예를 들어 나는 우리 집에 양변기 딱 하나밖에 없는데, 근데 뭐 원룸이 뭐 한 15개다. 그러면 15배의 확률로 더 고장이 나는 거예요. 예? 근데 15배가 넘어. 왠지 아세요? 내 집에 있는 건 내가 소중하게 쓰니까 그래도 고장이 덜 나고, 솔직히 원룸은 이 사람 저 사람 다 다녀가는 곳 아닙니까? 모텔처럼. 그러니까 소중하게 쓰겠냐고. 당연히 더 문제가 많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번 돈으로 고쳐야 된다고요. 근데 사람들이 자기가 버는 거는 버는 거고 나가는 거는 또 엄청, 아, 왜 이렇게 나 이렇게 고치는데 돈이 많이 나가지? 이렇게 되다 보니까 당연히 아까 얘기한 그 김치찌개 계속 끓이면 점점 짜지잖아요. 그러니까 점점 짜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이렇게, 돌팔이한테 제대로 한번 당해본 사람들은 이제 내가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뭐 비싸다 어쩌다 막 이런 말을 안 하죠. 잘만 고쳐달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내가 여기로 오는 거예요. 나 무조건 뭐 싼 거 찾는 사람들은 그냥 동네 사람 불러야 돼요. 예? 동네 사람, 우리 심사위원 같은 분, 예?
목자 안 나온다 했어.
아유, 예?
목자 안 나온다 했어.
<laughs> 아유, 부르셨슈?
맞아.
아유, 이거 다 파야 돼요. 내가 고쳐줄게요. 무슨, 몇 날 며칠 뭐 포기도 안 해. 뭐, 아유, 여기 아닌가벼? 내일 다시 올게요. 뭐, 절대 포기한다는 말 안 해. 그래서, 그리고 또 친구 하나 또 데리고 오지. 또 같이, 응? 김씨든 이씨든, 어? 뭐요? 여기 파라니까? 뭐, 어? 아유, 시방 뭐 하는 거요? 그래서 이리 나와봐. 그러면서 막 그러다가 또 이제 둘이 뭐 하다가 의견 안 맞으면, 야, 씨, 나 못 해먹겠다. 야, 너 혼자 해라. 막 이러면서 싸우고 막 이렇게 되는 거야. 응? 응? <laughs> 응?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도 필요하다니까, 사장님. 근데 그런 사람한테 이제 안 당해본 사람들은, 아니, 뭐 사람 부르면 뭐 다 되는 거 아니에요? 뭐, 이렇게. 아니, 왜 돈 준다고 하는데 왜 안 오시려고 하세요? 뭐 이런단 말이에요. 응. 그건 진짜 뭘 모르는 소리지. 어? 야, 어디 있냐? 그 치킨집 그 골목? 그 집? 지금 잘 되고 있는 거야? 뭐 어떻게 도와줘? 어? 도와줘?
어, 얼른 와.
어, 알았어. 응. 얘 또 뭐 하고 있는 거야? 어디요? 제시 오셨구나. 아니, 오늘 동선은 없고? 뭐 하냐? 응? 뭐 하수도가 새? 응?
아니, 상수도 새는데.
응. 응. 하수도가 샌다고?
상수!
상수도?
그래.
어우. 허.
미친.
메인이 새? 야, 4시간까지? 야, 너 비싼 거 가지고 있다. 야.
물이 있는데? 위에서 내려온 것 같은데.
스텐 배관인가 보다?
예.
야, 이 스텐 배관 개 피곤한데? 야, 코어도 뚫었어? 오.
MG가 <laughs> 정말로.
야.
아이고, 씨.
야, 너 별거 다 갖고 다닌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사장님.
가스탐지기까지?
예, 아이씨. 왜 그래, 이 사람스럽게. 지금 물 닦는 씨. 아, 이거 어디서 물 새는 거야.
아유, 그냥, 야, 쳐다보기만 해도 그냥 가야 되겠다. 야.
아씨, 어디서 새는 거야.
어디서 세 개는 뭐 세 개지, 뭐 수도 배관에서 세 개지. 어?
파이프는 왜 젖었지 이거? 아,
아, 왜 저렇게 물이 새니까 젖었겠지. 어.
아니 근데 그렇게 밑에 막 밑에 막 서너 방울씩 떨어져 보는데 물이 안 떨어져.
응. 어디, 물이 안 떨어지다니.
밑에 안에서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있잖아 여기. 봐봐, 박사님 봐봐. 파이프 안에 물은 묻었는데.
응. 수준이 떨어져요? 25mm야? 아, 이렇게 가지고는 잘 모르겠네. 여기 스텐 배관이네요. 네.
그러니까요.
아.
사장님!
예.
야, 배관이 두 개인 것 같다?
세 개, 세 개더라고.
세 개야? 야, 씨.
그 안에 두 개 더 있지, 조그만 거. 세 개 총.
개 피곤한데?
이렇게 뚫어놨으니까 지켜봐가지고 물이 많이 떨어져 보면 위를 한 번 더 뚫어서 찾아봐야 되고, 안 되면
예,
그럴까?
신설로 하자고요, 사장님.
근데 저기서 물이 떨어진다고요?
예, 예, 지금 내가 한번 벗겨볼까요, 올라가서?
아니, 잠깐만. 지금 저거는 관, 아, 어.
네, 일부러 파이프를 처음에 왔던 사람들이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임시로 해준 거예요.
이제 물을 받치는 거구나. 아, 물을 받으려고?
예, 받쳐서, 예.
예. 아, 이렇게? 아, 이제 이해했어.
지금 이제 엄청나게 줄은 거예요.
어. 아, 줄은 거예요? 아, 잠가놔서?
예.
이거 뭐냐, 여기는? 근데? 좀 희한하다. 여기 술집. 여기 칸막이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좀 요상하다. 아, 그래요? 카페예요? 아, 내가 이상한 생각했구나, 내가. 신사님 좋아하는 술집 같은데? <laughs> 어? 아, 나 여기 한번 와봐야 되겠다. 나중에 술 한잔 먹으러 와야 되겠다. 어. 그럼 아까 물 떨어지는 데가 지금 여기는 아니죠? 여기 위치가. 여긴가?
거기는,
아, 메인에 앞 걸면 떨어지냐? 응? 처음 해도 안 들리지?
아니, 메인 잠가놓으면 내가 싫어 열어서 하루 잠가놨는데 밑에 지금 물이 팍 줄었어.
어, 어.
완전히 줄었어.
그래? 아니, 그러면 저기 공기 넣고 처음 해봤어?
안 들려?
안 들려? 가스는 안 나와?
가스도 안 나와. 하루 종일 가스 나는데 안 나와.
그래?
<laughs>
다시 한번 처음 한번 해볼까?
응, 그래?
나랑 같이?
그래, 그래.
우리 허민 사장 벌써 개고생하고 있는데 상가 건물 걸려가지고.
아유.
네, 내가 도와줄게.
그래, 아이.
열심히 해봐.
박사님, 능력 박해야, 박사님 해야 돼. 아유.
<laughs> 나도 못해.
아니, 박사님, 기가 밝아서 할 수 있습니다. 잡았어, 오늘? 해결했어?
해결하고 나 들어가면 나 쉬려다가
뭔 일이요? 요즘 계속 계시기네, 해결하네, 요즘에는. 계속 보내.
실패가 없어요, 실패가.
응,
난 그래봐야 뭐 하루에 한 군데밖에 못 다녀.
장가 가겠는데, 그러면 잘하면.
그렇지 않아도 지금 올해 지금 빼려고 지금 내가.
이게. 올해는 성적이 좋은데?
자, 가스하고 비 온다?
아니야.
어우, 물 확실하게 빼야 돼, 물.
3층에 빼요.
예.
야, 너도 흰머리가 많다. 어?
응?
아, 흰머리 많아졌어. 작년에는 별로 없는 것 같아.
세치야. 아이고, 심해, 아이, 세치다고.
야, 근데 나 우리 동네 이런 밑에 이런 술집이 있는지 몰랐다. 너 한번 나중에 한번 나랑 가자. 너는 술 한잔 먹자. 괜찮던데 분위기 좋던데?
<laughs> 아, 이거 할머니도 있어, 할머니들.
그래?
그래.
아, 그럼 신사에 가야 되는구나.
그래, 신사이 딱 맞아.
아, 그렇구나.
50대 후반이니까.
아, 여기 뭐, 그 7080 아닌데, 우리가 7080인데?
신사이 가라고 그래, 신사이.
아, 5060이야? 밑에는?
우리 가면 안 돼.
어? 5060?
안 가지. 우리 나이도 그래서 좀 펄펄하잖아.
야, 우리 가면 뭐, 완전히 우린 뭐 연계 왔다고 그러는 거 아니야?
그래.
막, 야, 큰일 나지, 그러면.
아이.
안 되지. 근데 이걸 성공을 해야 뭐 어딜 가지, 어?
어?
그렇지. 이걸 성공해야, 어? 어딜 가더라도 가지. 야, 네가 내 사무실 근처에서 <laughs> 일을 이렇게 하니까 내가 이 동네에 일이 없어가지고 내가 딴 데 돌아다니는 거 아니냐.
형 못 오냐.
어?
아니, 형 못 오냐고.
아이, 어?
뭐 해결도 안 되는데.
응? 응? 응.
아니, 박사님, 저 힘들까봐 내가 가서 해주는 거야.
야, 이 상가 건물 힘들어.
삼겹살에서 소주 한잔 드시고.
내가, 야, 상가 건물이 <laughs> 개 피곤하지. 여기 몇 명 다녀왔지?
새는 건 확실해, 박사장.
어?
여기 새는 게 확실해.
응?
잠그니까.
새는 거 확실해요.
어.
지금 자연기 잠그니까 지하실 물이 멈췄어.
그래.
두 분
지금 물 충분히 다 뺐지? 나 한번 소리 한번 들어볼게.
다 빼. 조용히 숨 마시고 있어.
이 소리가 뭐야?
그건 1층 거야, 1층 거야.
어?
1층 거 물 쓰는가 보다. 그 1층 수도다고, 그건.
그래? 1층 거?
어. 지금 2층, 압력하는 게 2층 거야.
어.
지금 지하는 1층하고 지하는 영업용이라.
아, 잠깐만. 지금. 아, 관계 없구나.
네.
아, 그러면 지금 물 쓰고 있는 거네?
어, 1층에서 물 쓰고 있나?
1층.
내가 물 못 쓰게 이렇게 하고 있어.
야, 물 잠가버려, 그냥.
계란 잠가버려, 1층 거.
그냥 잠가버려.
사장님!
야, 그럼 가정용 배관이 땅으로 해서 어떻게 위로 올라가는 거 아니야?
어. 여기 비트니까 여기로 왔단 말이야. 계란에서 여기까지 왔어.
이거 뭐 가스 넣어도 소용없겠구만. 딱 보니까.
몰라, 사장님. 알았다.
여기 물 떨어지지 않는다 그랬지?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젖어만 있더라고.
그럼 2층에서 새서 떨어질 수도 있잖아. 아닌가?
떨어지면 그 비트 안에 막 물이 뚝뚝 떨어질 거 아니야. 그 파이프만 젖어 있는 수준이니까.
2층에 가정집이에요?
응, 가정집이.
뭐 들어갈 수 있어요?
응.
아, 한번 가보게.
가봐.
아, 여기는 메타폴로 왔는데, 메인이? 야, 이래가지고는 안 되는데. 저 메인이 스텐 배관인데 여기서 다시 메타폴이다? 야, 이래갖고는 안 되는데. 야, 이거 깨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그 허민 사장이 그 구멍 뚫은 데랑 여기랑 그 일직선인가요?
안 들려?
야, 허민 사장, 네가 판 데랑 구멍 뚫은 데랑 여기랑 일직선이냐? 어?
안 들려?
아니, 안 들리는데 아까 네가 구멍 뚫은 데랑 여기랑 같은 라인이야?
응. 같은 라인이야. 응.
여기 메타폴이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채야 맞는데, 여기서 중간에서 안 셀 거 아니야. 응.
그렇지.
근데 여기서 세야 소리 안 들려?
소리가 안 들리던데?
에이씨, 그럼 아니잖아, 여기는.
어?
여긴 아니잖아.